오늘 이것이 문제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 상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과정에 많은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하나, 아니면 하나님을 내 뜻에 따르게 해야 하나, 다시 말해서 나를 하나님께서 따라오게 해야 하나 라고 하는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이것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머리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생활 속에서는 굉장히 많은 고민과 또 갈등 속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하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 뜻을 따라주셔야 되나, 참 이해가 안 되죠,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정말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내 뜻에 맞게끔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 이런 이제 잘못된 습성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문제를 어린아이의 신앙과 장성한 신앙, 즉 어른의 신앙으로 이렇게 또 분류하기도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13장을 먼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 11절의 말씀 보시면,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자, 어린아이와 같아라고 하는 것은 언제 때 얘기입니까? 어렸을 때. 우리 신앙이 아직까지 뭔가 하나님의 뜻도 잘 모르고 진리에 대한 부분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렇게 했을 때에는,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도 같은 얘기를 듣는데도 깨달음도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도 어린아이와 같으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지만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어떻게 한다고요? 그걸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버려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제목입니다. 이것이 문제로다 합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야 되는데 주로 어린아이는 부모가 항상 자기 뜻을 따라주기를 원합니다. 따라주지 않으면 어떻게 반응하지요? 울어버립니다. 또 여러 가지 부모님이 견디기 힘든 그런 어떤 행동을 합니다. 괴성도 지릅니다. 자기 뜻을 다 따라줄 때까지. 자, 우리 신앙에 있어서 어린아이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아가 이제 장성한 믿음이 되면 그런 것을 전부 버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버려야 된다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버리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든지 내 뜻대로만 해주십시오. 내 뜻대로만 따라주십시오. 이것이 이제 어린아이가 요구하는 어린아이 때의 생각이요, 어린아이 때의 또 말이요, 어린아이의 이와 같은 행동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성한 자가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장성한 사람은 내 뜻에 따라주십시오가 아니고 따라가야 되겠죠. 누구의 뜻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일이면 십자가에 못 박히실 그러한 날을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도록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했습니다. 그 말씀은 내 뜻대로 따라주십시오가 아니라 내가 아버지의 뜻을 어떻게 한다는 뜻입니까? 따르겠습니다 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성경에서는 순종이라는 이와 같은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보면 자연 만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무는 자기 분수를 안다고 합니다. 자기의 분수에 만족할 줄을 알고, 왜 나를 이곳에 심어놨습니까? 왜 저리 옮겨 심습니까? 이렇게 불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심어 놓으신 대로, 퍼뜨려 놓으신 대로 그대로 순응할 줄을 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 대자연은 하나님의 뜻을 전부 따라가지 자기 뜻에 따라달라고 하는 이런 자연은 없다고 합니다.
산은 산대로, 강은 강대로, 바다는 바다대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위치에 전부 만족할 줄을 압니다. 나를 왜 이곳에다 바다로 만들어 놨습니까? 나는 나무인데 도해지에 가서 살고 싶은데 왜 이 시골에다 심어놨습니까? 하나님 뜻에 불순종하거나 거역하는 그러한 어떤 대자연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런 어떤 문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생각을 한번 같이 해보자고 적어왔는데요. 나무는 주어진 분수에 만족할 줄을 안다. 나무로 태어난 것을 탓하지 아니하고 왜 나를 여기 놓고 저기 놓이지 않는가를 말하지 않는다. 욕심이 지혜를 가리고 불순종하게 하고 불평 불만에 휩싸이게 한다. 끝내 감사를 잊게까지 한다라고 하는 그런 글이 있어서 참 우리가 한번 짚어볼 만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기 분수에 만족할 줄 아는, 그래서 우리 주위의 모든 대자연을 보면 산은 산대로 자기 위치에서 만족할 줄 알고, 나는 평지가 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산으로 만들어 놨습니까? 나는 들판이 되고 싶은데 왜 바다로 만들어 놨습니까? 아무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따르지 않는 그러한 존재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유독 사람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주신 모든 그 가르침에 그대로 순응치 못하고, 왜 나를 이런 자리에 만들어 두었습니까? 왜 저렇게 높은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주었습니까? 여러분, 이래서 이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어린아이 때에는 그렇게 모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이제 영원한 천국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천국이 가까이 다가온다면 우리가 어린아이 일을 버리고 장성한 자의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다 내게 맞추어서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머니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 뜻대로 그 길로 가고 싶습니다. 내가 나무라면 나무의 직분에 충실할 것이고, 내가 바다라면 바다의 직분에 충실할 것이고, 내가 산이라면 산의 직분에 충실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아버지 어머니 가시는 그 길을 그 모든 창조의 그 섭리 속에 온전히 따름의 도를 다 하겠습니다 하는 이런 제 믿음을 우리 모든 선지자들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순종이라는 부분은 선지자 따로 성도 따로 그 분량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아버지 어머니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걸음대로 예수님께서도 본보여 주신 것처럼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내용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요한계시록 14장 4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장 4절의 말씀 보시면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디로라고 하는 곳은 정해진 환경이 아닙니다. 아주 협소한 곳도 될 수 있고 아주 넓고 큰 곳도 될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라고 하는 이 부분만큼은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환경이 어떤 환경이 되더라도 그 환경에 순응할 줄 알고 아버지의 뜻대로 어머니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신앙의 어떤 세계를 경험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안 되겠습니까? 예. 지금 이제 전 세계 복음이 점점 완성을 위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완성되어가는 이 모든 과정에는 아버지의 뜻대로 어머니의 뜻대로 하는 장성한 믿음을 가진 자녀들이 필요합니다. 항상 내 뜻대로 해달라고 조르는 것이 어린아이죠. 예. 어른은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어머니의 뜻대로 그렇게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에 지금 나오는 이 구원받은 자들에 대한 사도 요한의 그 계시 가운데도 어디로 인도하든지 어떻게 하는 자들이라고요? 따라간다라고 했지 내 뜻에 맞춰주십시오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도 이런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성한 이와 같은 믿음이 되었을 때에는 뭐든지 내 위주로 해달라고만 하던 조르는 이와 같은 내용이 아니라 무엇을 원하십니까? 어디로 가기를 바라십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버지 어머니 뜻대로 따라갈 줄 아는 이런 이제 믿음을 소유하게 될 때, 이럴 때 이제 영원한 천국과 구원의 완성이라는 그 시간이 더 빨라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자꾸만 자기에게 맞춰달라고 조르는 신앙, 거기에는 항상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원망이 섞이고 아버지 어머니께서 바라시는 그 온전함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진리를 잘 알지 못해서 어려서 어린아이 노릇을 하는 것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초신자니까. 아직까지 뭔가를 많이 배우지를 못했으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지만, 많이 배우고 오래되었고 이런 사람이 어린아이 노릇을 한다면 이건 안 되지 않습니까? 장성한 자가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그와 같은 일을 다 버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어린아이 때는 용납이 된다고 했습니다만, 그러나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그와 같은 일들을 버리고 아버지 어머니께서 바라시는 뜻이 무엇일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실까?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또 행하기를 바라실까? 그 바라시는 바를 올바르게 알고 또 준행할 줄 아는 우리 시온의 모든 자녀들이 되어야 되겠죠. 고린도후서 10장 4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0장 4절의 말씀 보시면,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누구에게 복종케 한다고요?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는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하고 했습니다. 네. 우리 생각을 전부 사로잡아서 하나님 뜻을 따를 줄 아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리하지 않고 있는 온 세상을 이제 심판을 하시고 형벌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천국 빨리 가고 싶어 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의 소원은 천국입니다. 소원이 천국이라면 우리는 어린아이의 그 신앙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서로 다 버려야 됩니다.
이제 갓 진리를 받고 들어온 사람은 어린아이 행동을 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십시오. 그러나 이제 앞서 있고 모든 식구들에게 본이 되어야 될 그런 어른의 위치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어린아이의 일을 다 버려야 됩니다. 나무를 생각 꼭 하십시오. 나무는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잘 알고 자기 일에 또 자기 분수에 만족할 줄 안다고 합니다. 자기가 살아서 하나님의 그 은총인 햇빛을 받고 또 허락해 주시는 비를 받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가 있고 온갖 생명체들이 즐거이 날아와서 노래 불러주는 그런 삶이 얼마나 만족하고 행복해 하는지 모릅니다. 자기 분수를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어놓은 그곳이 자기가 살아야 될 터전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대자연 만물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어 놓으셨습니다. 산은 산대로 그 품위를 지키고 있고 강은 강대로 자기가 행할 일이 무엇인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들판에 피어있는 이름 모를 꽃들도 왜 나는 장미나 사람들 많이 또 좋아하는 그런 꽃 반열에 세워놓지 않고 이렇게 못나게 들판에 야생화로 이렇게 자라게 하십니까? 그 들꽃들이 하나님 원망합니까? 그 자리에서 다 만족해 합니다. 이렇게 생명을 갖게 해주신 것만 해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들을 충실하게 다 합니다. 우리 시온의 모든 자녀들도 아버지 어머님 뜻을 온전히 이렇게 따르게 된다면 우리 복음은 완성이 됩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빨리 천국 가기를 원하면서도 방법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처한 어떤 위치에 만족할 줄을 모르고 한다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 했죠? 이것이 문제로다 합니다. 이런 것에서 다 우리가 벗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기쁘셔서 아시아에도 복음의 문 활짝 여실 것이고 북미에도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이고 중미에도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남미에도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프리카도 복음문 활짝 열어주시고 유럽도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네. 전 세계 바로 이제 이 준비가 이제 필요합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어른의 신앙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만 된다면 요한계시록 14장에 주신 말씀이나 방금 우리가 또 보았던 고린도후서 10장 6절의 말씀과 같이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그것이 온전해지게 되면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제 복음의 사역을 완성했다는 뜻에서 악인들을 형벌할 수 있는, 악인들에게 심판을 내릴 수 있는 이와 같은 이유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심판해버리면 자녀들이 다 다칩니다. 그래서 자꾸 기간을 어떻게 하십니까? 또 한 해 연장시켜 주시고 또 한 해 더 지켜보십니다. 장성한 어른의 신앙이 됐는가? 아직까지 내 뜻대로만 해달라고 조르고 있는가 말이에요. 아버지 어머님 뜻대로 완전히 다 따르고 준행하는 저희들이 되겠습니다 하는 내용으로 우리의 모든 신앙에 어떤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잠자리가 애벌레의 모습으로 있다가 멋진 그 은빛 투명한 날개를 갖고 늘씬한 유선형의 그 꼬리를 갖고 말이죠. 큰 어떤 왕방울만한 두 눈을 갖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변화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든 시온의 자녀들에게도 순식간에 이런 변화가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문제가 되는 이걸 빨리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이냐, 어른의 신앙이냐, 뭐든지 내게만 맞춰달라는 조르기만 하는 신앙이냐, 아니면 아버지 어머님 뜻대로 우리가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이런 신앙이냐. 이 순종이 안 되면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징벌하고 심판하실 명분이 생기지 않습니다. 왜? 공의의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려고 보니까 자녀들도 아직까지 제대로 돼 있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데 심판을 내리게 된다면 영의 자녀들이 다 영적으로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시거든요. 천국 가기를 참으로 소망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바뀌어져서 아버지 어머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더 살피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서로 또 배려하고 서로 천국을 향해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힘내게 도와주시고 이럴 수 있는 우리 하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3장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히브리서 3장 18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3장 18절의 말씀 보시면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하고 했습니다. 어디에 못 들어갔습니까? 육적으로 보면 가나안에 못 들어갔고 영적으로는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에서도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분수를 알고 나무는 주어진 자기의 분수에 만족할 줄을 알고 나무로 태어난 것을 탓하지 아니하고 왜 나를 여기에 놓았느냐 저기에 놓았느냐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 욕심이 지혜를 가리고 불순종하게 하고 또 불평 불만에 휩싸이게 한다. 끝내는 감사를 잊어버리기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만 하더라도 너무너무 감사할 일인데도 왜 나를 저기에 놓지 않고 여기다 놨습니까? 왜 아름다운 꽃으로 태어나지 않고 나무로 태어나게 했습니까? 절대 그런 것에 대한 불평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런 어떤 입장이 되어야 안 되겠습니까? 예, 어린아이 때에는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모든 것이 다 어립니다. 아들과 딸에게 인형을 하나 부모님이 사주셨다. 그렇다면 힘센 아이가 두 개를 다 가지려고 합니다. 다 갖고 싶거든요. 이것도 욕심이 나고 저것도 욕심이 나거든요. 자기 뜻대로 모든 걸 해달라는 이와 같은 상황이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도 이 복음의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놓아주시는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곳에 두시더라도 여러분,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에 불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 하는 것 같아도 결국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우리 교회입니다. 그래서 나무처럼 자기의 그 위치와 자기의 분수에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왜 나를 여기 두었습니까? 저기 두었습니까? 탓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세워놓으신 이유가 반드시 계실 것이라 믿고 맡겨주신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할 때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 복음은 순식간에 다 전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3장에도 가나안 땅, 즉 영적으로 말하면 천국이죠. 천국까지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순종치 못했던 자들이 끝내는 들어가지 못했다. 이건 하나님께서 맹세까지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맹세까지 하시면서 그런 사람들은 결단코 들어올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럼 빨리 우리는 어린아이 신앙에서 어른의 신앙으로 자라야 되겠습니다. 종래에는 우리가 다 늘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할 줄 아는 이 단계까지 순종이라는 이와 같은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시온의 가족들이 무엇이 불편할까, 뭘 도와줘야 될까, 어떻게 해야 영적으로 성장할까, 항상 또 그들을 위해서 고민하고 그들을 또 보살피고, 너가 나를 사랑하면 내 양을 먹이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과 같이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영적으로 먹일 줄도 알고 보살필 줄도 알아서 영원한 천국까지 함께 인도해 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도록 합시다. 이사야서 14장 한번 봅시다. 이사야 14장 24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되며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반드시 이룬다는 것은 누구의 뜻이냐 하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경영하신 것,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이 복음이 어디까지 간다고요? 모든 족속에게 다 전파된다고 하셨고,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게 된다고 하셨고, 로마서 10장에도 동일한 그런 말씀 주지 않았습니까? 예. 이렇게 되려면 모두가 어린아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장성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예. 영적으로 먼저 된 우리 모두가 다 장성한 자가 되어서 앞으로 진리를 받을 어린아이와 같은 시온의 가족들을 하나님께로 바르게 잘 인도할 줄 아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도록 합시다. 예. 아버지 어머니 뜻을 따르는 것은 장성한 자의 믿음이요, 내 뜻대로만, 내 생각대로만, 내 고집에만 따라달라고 외치는 것은 아무리 높은 직책에 있다고 하더라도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그 신앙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다시 한번 이 모든 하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나를 따르시오 하지 말고 자랑스러운 우리 아버지 안상홍님 따르시고 자랑스러운 하늘 어머니 따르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 따라가야 됩니다 하고 안내하고 인도할 줄 아는 사랑하는 우리 천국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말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